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기자의 대 피라미드. 공식적인 역사서에는 이집트 제4왕조의 파라오, 쿠푸 왕의 분묘로서 기원전 2560년 경에 건축된 것으로 간주하고 있지만 다른 설도 많이 존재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낭만이 있는 것이 외계인 건조설이다. 고대 이집트 문명의 신비, 고고학자에게는 웃음거리인 이야기일 뿐이지만 UFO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상식으로 되어 있다. 또한 우주 고고학의 관점에서 보면 우주인의 개입 없이는 피라미드의 건설은 불가능하다고까지 이야기되고 있다. 예를 들어 세계적인 우주 고고학자인 조르지오 초카로스 씨는 UFO 연구 사이트 legendarytimes.com의 인터뷰에서 고대 이집트 문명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수메르 문명과 이집트 문명을 생각해보세요. 모두 유례없을 만큼 고도로 발달한 문명입니다. 이러한 문명 이전의 인류는 동굴에 살고 있었습니다. 초카로스 씨, 어떤 문명에도 기술적 진화의 흔적이 없습니다. 즉, 기초적인 단계에서 정제된 형태로 발전되어 간 것이 아닙니다. 마치 처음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정교한 기술이 갑자기 출현한 것입니다. 정교한 기술의 당돌한 출현. 이것이 외계인 기술 지원의 다름 아니라는 것이다. 인류 역사를 크게 뒤집을 가능성을 지닌 대담한 이론이지만 이번에 더욱 경악할 학설이 튀어나왔다. 무려 피라미드의 성립은 기원전 1만 년 무렵이라는 것이다. 영화 기원전 1만 년에서 그려진 것처럼 그 무렵은 아직 인류가 맘모스를 사냥하던 시절이다. 물론 고대 이집트 문명도 존재하지 않는다. 만약 이 시대의 피라미드가 존재했다면 인류가 아닌 고급 지적 생명체가 건설했다고 생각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은 없을 것이다. 영국 타블로이드지 익스프레스 4월 19일자 기사와 기사에서 언급된 UFO 연구 사이트 더 아우터월즈의 해설을 참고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자. 외계인 건조를 뒷받침하는 세 가지 이유. 먼저 이 사이트는 지금까지 피라미드 연구는 대체로 잘못되어 있고 실제로는 복수의 외계인이 건설했다. 고 대담한 가설을 제창하며 세 가지 이유를 들고 있다. 첫 번째는 기자의 대 피라미드가 똑바로 북극에 접해 있는 것, 나침반 없이 정확한 방위를 아는 것은 아무리 천문학에 능했던 고대 이집트인도 불가능하다고 한다. 두 번째는 한여름날 기자의 대 피라미드와 인접한 피라미드의 한가운데에 태양이 떠오르는 것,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고급 천문학 지식과 달력의 기술이 필요하지만 고대 이집트인이 스스로 그것을 발견했다고는 생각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세 번째는 3대 피라미드의 배치이다. 정확히 세 개의 피라미드의 바로 위에 오리온의 벨트, 오리온 자리에 세 개의 별, 알니탁, 알니람.
민타카가 있었던 것은 기원전 1만 500년 위 것이라고 한다. 이것을 우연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중요한 별이 되어왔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의도가 작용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어떻습니까? 피라미드가 인류가 아닌 누군가에 의해 12,500년 전에 세워졌을 가능성도 일률적으로 부정할 수 없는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